알고 사는 살벌한 젊은 엄마 조강자 역할을 맡아서 파격적인 연기 변신에 고수된 미모를 뽐내는 또 김희선 씨입니다.
왕따 아닌 그런 친구들끼리 끼리끼리 노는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정말 남일 같지가 않고 그냥 일하는 것 같지 않고 제 맘 같고요. 전 정말 조강자처럼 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모든 이 세상의 엄마 마음이 다 조강자랑 똑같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단지 여건이 안 되고 이렇게 약간 비현실적인 부분도 있지만 마음은 조강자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저의 딸이 만약에 저런 일을 당하면 전 조강자보다 더하면 더했지. <laughs> 하고 나니까 오히려 연기하기가 너무 편해지고요. 그리고 일단 예전에는 정말 인형처럼 그냥 <laughs> 눈물만 흘리는 그런 <laughs> 역할을 많이 했으면 지금은 뭐 울면서 콧물 눈물. 지금도 사실은 며칠 전에 유정이랑 그런 병원에서 막 정말 오열 아닌 오열 씬을 촬영을 했는데 이게 앉아있는 유정이를 보면서 우는데 콧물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. 막 입에 들어갈 정도로 <laughs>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전 같으면 정말 엔지 내고 다시 닦고 예쁘게 하고 이랬는데 저는 그게 정말 이제는 그런 엄마, 딸을 생각하는 그런 엄마의 마음이구나. 촬영을 하면서 요즘에는 참 그런 인생에 대한 그런 생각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새로운 역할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